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오늘은요, 이천십팔 학년도 삼십일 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삼십일 번. 네, 어, 빈칸 얘기죠. 빈칸. 자, 그 이천십팔 년도에 어, 좀 난이도 있는 빈칸이었고요. 자, 삼십일 번을 통해서 우리 빈칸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군데 빈칸에 대해서 빈칸 추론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가 빈칸을 풀 때, 예, 빈칸 문제, 제가 타입을 여러 가지로 이제 해봤어요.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E 타입까지 지금 이제 현재 나왔는데요. 자, A 타입이라는 게 뭐냐면 증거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증거문은 다른 말로 힌트예요. 예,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은 이게 어딘가에 증거문이 있어요. 영어는 바꿔 말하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 paragraph라고 하죠. 예, 그래서 같은 내용을 단어와 문장 구조를 바꿔가지고 다른 데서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그거 다른, 그, 다른 곳, 소위 얘기하면 힌트 또는 증거문, 예, 그걸 통해 가지고 빈칸을, 예, 여러분이 이제 맞출 수 있는 그런 형태죠. 그걸 제가 타입 A라고 부르고요. B는요, 빈칸 주변에, 예, 또는 빈칸 안에 이, 이, 뭐, little, 뭐, never, without 이런 부정적인 단어가 빈칸 주변에 있어가지고 빈칸을 반대되는 말, 부정적인 말을 넣어야지. 우리가 생각하는 정답과 반대되는 말을 넣어야지만 정답이 되는 그런 상황을 제가 타입 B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부정어가 존재하는 경우, 부정어. 주변에 부정어가 있어요. 타입 C는요, 증거문이 마땅하게 눈에 안 들어옵니다. 예, 좀, 좀 뭐라 그럴까요? 증거문이 약간 좀 은폐돼 있고, 요런, 요런 건데, 요런 거는 이 타입 C는요, 글 내용이 되게 쉬워요. 쉽다. 예, 그래서 요런 거는 타입 C는 사실 약간 그 쉬운 문제로 서비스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근데 사실 그 이 빈칸이 네 개, 네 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C 타입이 많아요. 이거, 이거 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 C 타입 다음 문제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예, 그냥 쉽게 풀고 그 방식으로 그 다음 문제, 어려운 문제를 접근하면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여러분, 수가, 수능에서 시간이 걸린다는 거는 겨, 결국 맞춰도 맞춘 게 아닌 거죠. 자, 그래서 타입 C에 대해서 제가 다른 데 올려놓은 게 있어요. 여러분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그냥 타입 C는 겁먹지 말고 그냥 푸시면 돼요. 대충 이해하고 주제가 아, 이런 주제를 얘기하는 거다. 금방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보기 X 해봐야 돼요. 이거 보기 X, X, X 하면 X가 없는 애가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예, 그 X가 없는 애도 사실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짜리 정답 찾는 게 여러분 수능의 본질이죠. 제가 다른 곳에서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짜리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정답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X가 없고 마음에 안 드는 오십 퍼센트짜리, 다른 거는 뭐 X가 있으니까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나 기껏해야 뭐 이십 퍼센트, 네, 이런 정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가장, 여러분 가장, 예, 적합한 거 찾는 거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가장이면 걔가 정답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는 함정이 있어요. 여러분 이 함정은요, 그 본문에 있는 단어를 꺼내다가 보기를 만들어 가지고요, 그럴듯하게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이 글로 많이 빠져들게 만드는 의도가, 의도가 있는 그런 형태를 제가 타입 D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그 다음에 E는요, 요즘 이제 새로 나오는 트렌드인데요. 요거 최근에 많이 이제, 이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알파와 베타. 네. 두 개념을, 두 개를 서로 알파와 베타를 서로 비교하는 거죠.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다시, 예, 알파 다시 다시, 베타 다시 다시 계속 이어서 내려가는데 결국은 알파, 베타고, 알파가 좋으니, 베타가 좋으니, 뭐 둘 중에 하나가 낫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알파, 베타는 빈칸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지금 에, 적, 어, 이 뭡니까? 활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파, 베타에 관해서도 다른 곳에서 이미 예를 들어놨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빈칸 추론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예, 이렇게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E 타입 이렇게 해놨는데, 자, 이거는 삼십일 번은 이건 과연 뭘까? 제가 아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A 타입이다. 그 다음에, 어, B 타입이다. 그 다음에, 어, D 타입이다. 이 세 가지 타입이 여기, 어, 섞여 있다. 네. A 플러스 B 플러스 D 타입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그게 무슨 소리냐? 같이 보시면요. 예, 이거 아포칼립스 나우라는 이 영화입니다. 헐리우드 영화가 사실은 이게 그 어떤 소설에 근거한다. 예, 아주 옛날 십구 세기 때 나왔던, 예, 코나드의 그 어떤 소설 Heart of Darkness라는 그 소설에서 이제 나왔다. 예, 아프리카 콩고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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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을 베트남 전쟁으로 이제 무대를 바꾼 거죠. 그래서 요거 증거문이 여러분 이게 빈칸한 문장은 여기에요. 네, 빈칸 문장은 여기에요. 네, 요, 요거와 바꿔 말한 문장이 사실은 여기 잘 읽어보시면 어디 나옵니까? The setting 네, 여기 있네. The setting, time period, dialogue, and other incidental uh, details are changed. 예, 세팅은 다 바뀌었어요. 예, 대화도 바뀌었어요. 예, changed 됐대. 그러나 fundamental narrative, theme, 주제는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이게 그대로다. 주제는 똑같다 이거야. 이 두 영화와 고전 소설이 똑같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하고 이제 다른 얘기로 막 갑니다. 이제 그 다음에 빈칸에 와서 어, 예, 구멍을 딱 뚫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 빈칸을 풀 수 있는 근거는 얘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건 타입 A가 맞네. 네. 예, 요걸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바꿔 말한 거죠. 바꿔 말하기. 제가 요거를 증거문이라 부릅니다. 제가 이름을 그렇게 한번 줘봤어요. 예, 이게 증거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타입 A는 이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거고요. 여러분 뭐 이거 해석 이런 거는 뭐 제가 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 타입 B는 뭐냐? 그러면 부정어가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요. 자, by giving Apocalypse Now a setting that was contemporary at the time of its release, audience were able to experience and identify with identify with 뭐 여러분 확인하는 거 아닙니까? 뭐 its themes more easily than they would. 여러분 they는 누구야? 당연히 여기서 영어에서 여러분 수능에서 it they them 반드시 찾아야 돼. 항상 it they them이 누군지 알아야 됩니다. 예, 이 세 개를 모르고 문제를 접근하는 거는 너무 무모하죠. 못 풉니다. 자, 이 they가 여기서 audience들이 would have 여러분 이게 뭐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네. would have pp, pp 어디로 사라졌어요? 예, 이게 여러분이 넣으세요. would have experienced 또는 identified 이렇게 그, 그들이 경험할 수 있었을 텐데요. 뭐를? 그 영화가 had pp. 예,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 그 영화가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경험했었을 텐데, 경험했을 텐데, 보다라고 했어요. 예, 그들은 더, 어, 잘 경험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 이 뒷부분이 이 가정법 때문에 그리고 than이 이렇게 있잖아요. 가정법하고 than하고 만나가지고 한 소리이기 때문에 어차피 과거 사실에 반대예요. 과거에 일어나지 않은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지금 마이너스예요. 예, 부정적인 얘기가 들어가야 돼. 과거에 일어나지 않은 거.
어, 과거에 일어난 일은 이게 뭡니까? 각색해가지고 영화화한 거예요. 잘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각색을 제대로 안 했었던 것보다 훨씬 잘, 이렇게 반대되는 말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반대되는 말. 각색이 잘 됐었어요. 소설이 각색이 잘 됐는데, 예, 어떻게 각색이 잘 됐습니까? 예, 이런 거, 이런 거, 대화, 뭐, 세팅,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이런 사고들, 이런 것들은 다 바꿨어요. 각색을 잘한 거예요. 주제는 안 바꿨어요. 예. 그러니까 변형을 분명히 각색을 잘 했어요. 근데 각색이 잘못됐었던 것보다 더 어떻게 잘 됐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가정법을 이용하고 그다음에 than을 이 만나가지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정답하고 반대되는 걸 넣어야 돼. 반대되는 말. 이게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제가 그래서 타입 B라는 거죠. 이런 형태의 그 어, 수능에 많이 나옵니다. 빈칸에서 예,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이 타입 B는 아주 흔해요. 아주 흔해요. 뭐 거의 뭐 퐁당퐁당 나온다? 예, 그래서 어쨌든 자 보시면 여러분 이게 지금 보기를 보시면요. Adaptation 이게 각색이거든요. 원래 적응하다인데 예, 각색의 뜻도 있어요. 그 소설이 뭡니까, 여러분? 이게 십구 세기 그 뭐죠? 네, 원작이죠. 원작의 각색이 이 자리에 들어가면 예, 이게 뭐 얼핏 보면 그럴듯해요. 이거 각색도 플러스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literal 때문에 안 됩니다. 얘가 얘가 바로 얘 때문에 깨진 거예요. 이게 마이너스예요. Literal은 여러분 뜻이 뭔데? 글자 그대로예요. 글자 그대로고 그러면 그게 뭐가 문제인데요? 글자 그대로의 각색이래요. 글자 그- 여기서는 지금 분명히 여기 증거문에 글자 그대로가 아니에요. 예. 근데 여기는 지금 왜 글자 그대로가 왜 들어가야 돼요? 어차피 가정법이니까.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예, 그래서 이 일어나지 않은 일이 여기 이 우리가 생각하는 예, 말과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 글자 그대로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게 글자 그대로란 말로 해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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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가 되는 얘가 정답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 가정법과 어울려 가지고 말이 되는 거죠. 아, 이거 어렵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source of inspiration, 여러분 여기 보시면 source of inspiration, 그 다음에 faithful depiction, vivid dramatization, critical interpretation. 여러분, interpretation이 뭐예요? 비평적 이 해석입니다. 해석, 비평적 해석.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부정적일 것 같은 얘기가 여러분 예감인데 이 다섯 개 보기 중에서는 일 번이 가장 부정적이에요. 글자 그대로. 예? 글자 그대로 해석하고 얘는 비평적 이게 뭐예요? 해석이잖아요. 저, 이, 그러니까 이 오 번이 플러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이 모두 상대 개념이에요. 여러분 마이너스 플러스는 상대예요. 예, 이 번도 플러스예요. 다 플러스예요, 이거. 다 플러스. 왜?
예, 이거 어떻게 보면 이 보기는 되게 쉬웠어요. 보기가 이게 방향성이 보이네. 예, 다 플러스가 돼요. 왜냐면 일 번이 너무 극단적으로 liter- literal이라는 부정적인 말이, 예, 그렇게 만드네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플러스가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말이 들어가서 가정법하고 섞여가지고 반대 의미로 만들면, 예, 어색해요. 어색해. 자, 그래서, 자, 여기서요. 아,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B까지 설명을 드렸고, 방향성도 있고, 여기 나머지는 다 플러스고, 일 번만 마이너스다. 네, 이렇게 해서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함정을 이제 제가 타입 D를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학생들이 이제 글을 읽다 보면 도대체 이게 뭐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많은 학생들이 이 빈칸 문장의 앞부분을 되게 굉장히 의미 있게들 많이들 봐왔을 거예요. 네, 그것도 출제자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지금 이 사실을 이렇게 보시면요, 요 문장에 이게 뭐라고 돼 있어요? 예, 이런 이런 것들을 마치 부연 설명하고 뭐 그럴듯해요. 뭐 이것도 큰, 네, 네, 뭐 근데 이거 주제, 이게 사실은 이 주제거든요. 이 말, 이 말이 지금 이 증거문하고 빈칸하고가 이게 원래 이게 다 주제예요, 주제. 주제문이 되죠. 이 글에서는 하고 싶은 말 작가가. 예, 근데 이 주제문과 그렇게 관련이 직접적으로는 없는 글이 지금 딱 여기 그 빈칸 앞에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 이제 여기에 막 그, 어, 문제를 풀 줄 모르는 학생들, 스킬이 없는 학생들은 여기에 굉장한 의의를 둘 거예요. 그것도 출제자가 압니다. 예. 그래서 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문제도 참 잘 골랐어요. 네, 잘 골랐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 지금 어떤 단어를 골라왔냐면은, 어, journey라는 말이 지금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 journey가 벌써 두 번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그 civilization 이런 말 나와요. 요 단어를 딱 따가지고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journey 나오죠? 예, civilization. 예, 문명, 여정 뭐 이런 단어들 여기다 갖다 넣었어요. 이게 학생들이 학생들이 예, 내용을 잘 모르겠고 <laughs> 도대체 뭘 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런 학생들한테는 사 번과 오 번이 굉장한 함정으로 작용을 했을 겁니다. 네, 이거 약간 의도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글 자체를 원래 이 원작자가 이거를 뭐 함정으로 이걸 만들고 이러지는 않죠, 여러분. 근데 요거를 보기를 이용해 가지고, 네, 단어만 딱 따가지고 이렇게 보기를 이용해서, 네, 함정을 의도적으로 만든 거예요. 함정. 수능에 함정이 있다. 제가 수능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할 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타입 D로 분류를 제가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수업을 잘 공부를 하시면요. 어떤 함정에도 안 빠지고요. 지뢰발도 안 밟고 요리조리 잘 피하면서, 예, 문제를, 예, 잘 풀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너무 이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그 동영상 올려놓은 것들을 계속 연속적으로 보시고 그 관점에서 수능 기출문제들을 쫙 보시면 아마 아 이게 이, 이, 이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해서 이런 걸 만들게 됐는지 아마 좀 배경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이거 아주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여러분. 그래서 A타입, B타입, D타입이 같이 예, 나온 이천십팔 학년도 여러분 예, 어, 삼십일 번을 같이 해봤습니다. 예, 수업을 들어주셔서 여러분 감사드립니다.